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기는양민입니다. 오늘 또 Time Break 공략 미션이 나오는 날입니다. 설상가상 문이 안 열려 가볼까요?
함장님, 임무입니다.
스토리가 저번이랑 같으니까 건너뛰고 전투만 진행할게요. 어디 또 슈트 구성이 바뀌었나?
들어와, 들어와.
이제 뭘 하죠?
그냥 적만 다 잡으면 돼요.
도착했어요. 야!
말만 해.
그냥 스킬 쓸 걸 그랬나?
지지 않을 거예요.
썼어.
야!
내 힘이 필요해?
루디도 응원할게요.
잡고.
명령만 내려주세요.
에라 모르겠다.
오, 잘하는데?
파이팅이에요.
메이드가 없지만
루디도 응원할게요.
내 힘이 필요해?
모자라. 어?
내 힘이 필요해?
어차피 이번 턴에 공격 못하니까 상관없죠.
명령만 내려주세요. 들어와, 들어와.
이제 뭘 하죠?
루디도 응원할게요.
아, 지금부터예요.
루디도 응원할게요. 오, 잘하는데?
명령을
다음 적을 기다리죠.
들어와, 들어와.
여기에 많이 있네.
도착했어요.
침묵?
야!
들어와, 들어와.
가운데.
이제 뭘 하죠?
아, 한 칸 더 뒤에서 쓰면은 범위가 딱 좋은데.
지지 않을 거예요.
일단 이렇게라도.
야!
오, 잘하는데?
저도 공연 시작할게요.
여길 때릴까?
내 힘이 필요해?
파이팅이에요.
멋져요. 말만 해. 루디도
일단 정예병은 다 제거했죠.
파이팅이에요.
여기쯤. 아, 정예 강습은 남아있는데 저격만.
파이팅이에요. 지금부터예요.
반격! 이런. 위험한데.
들어와, 들어와.
이번엔 저 위쪽?
<laughs> 지금부터예요. 명령을 내려주세요.
뭘 쓸까?
명령을.
이동 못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아래쪽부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내 힘이 필요해?
화이팅이에요.
채워주고
아!
명령을 내려주세요. 저도 공연 시작할게요.
가로 본능을 아껴둘걸.
지지 않을 거예요.
에라이.
오, 잘하는데?
명령을.
그리고 1열. 나쁘지 않죠?
아이스 크래쉬!
추가 행동까지. 어에요. 실수로 제가 화면을 좀 움직였어요. 여러분 화면에는 표시가 되지 않지만 놀래라.
지금부터예요.
오, 잘하는데?
저도 공연 시작할게요.
잘 피했고.
말만 해.
추가 병력이 더 없나? 한 번쯤은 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부터예요.
약간 부족하냐? 네가 때리면.
화이팅이에요.
오케이.
아, 로디도 응원할게요.
들어와, 들어와. 멋져요. 오, 잘하는데?
나이스 크리.
화이팅이에요.
실험 재료가 잔뜩.
끝났네요. 일단 제일 쉬운 난이도는 가볍게. 그 다음부터가 어렵겠죠?
함장님, 함장님, 임무입니다.
보통 난이도. 어? 아, 그래. 이런 판이 있긴 있었어.
오, 잘하는데?
이게 문제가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7탄.
내가 도와줄게. 명령을 내려주시오.
티그나.
멋진 일격이다! 율리아가 왔어.
어딜 어떻게 때려야.
이렇게 뚫어주는 게 맞나?
하!
내 힘이 필요해?
일단
다음 명령은 뭔가?
뭐해? 안 싸워?
깜짝이야! 무슨 일인가?
들어가 들어가.
내 힘이 필요해?
내가 도와줄게.
뭐해?
안 싸워?
뭐든 말만 해. 내 힘이 필요해?
스턴 잔뜩 걸리긴 했죠.
준비 완료. 자!
내 힘이 필요해?
멋진 일격이다!
잘하고 있어.
멋진
실버.
잘하고 있어.
일격이다!
<coughs> 이걸 써버려. 아니다. 일단 스턴 안 걸린 녀석만 제거를 하죠.
하!
멋진
이렇게.
잘하고 있어.
일격이다!
야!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있어.
다음엔 뭐가 나올지 몰라.
말만 해.
지금 바로는 안 나오네.
명령을 내려주시오.
범위 없는데?
다음 명령은 뭔가? 첫!
들어와, 들어와.
잘하고 있어.
뭐해?
잘하고 있어.
안 싸워? 맡겨줘. 뭐해? 오, 잘하는데?
잘하고 있어.
돌진! 오케이.
다 잘하고 있어.
멋진 일격이다!
어, 뭐야? 그냥 넘겼어? 아, 실수로 컨트롤 잘못했네요. 안돼 안돼.
오, 잘하는데?
빗나갔다고 생각하지 뭐.
잘하고 있어.
멋진 일격이다! 야!
오, 잘하는데?
잘하고 있어.
저것도 반격은 맞네.
명령을 내려주시오.
그 다음에
말만 해.
율리아가 왔어.
뭘 때려야 하오?
이제 뭐 하면 돼?
스매싱.
오, 잘하는데?
다 잘하고 있어.
멋진 일격이다!
잘하고 있어. 하!
오, 잘하는데?
뭐해? 안 싸워? 차!
이제 4턴.
갸!
나이스.
오, 잘하는데?
잘하고 있어.
야, 이번엔 저쪽이냐?
말만 해.
더 이상 적은 안 나오겠죠, 아마도.
율리아가 왔어.
이제 나올 만큼 나온 것 같은데 광역기가 없어.
율리아가 왔어. 하!
일단 이거 넣고
오, 잘하는데?
내가 도와줄게.
얘를 밀어 넣을까? 쉽게 죽진 않겠지. 잠깐만.
멋진 일격이다!
아, 아직 쿨타임이네.
다 덤벼. 다
튼튼한 녀석을 밀어넣고
멋진 일격이다!
양옆에 애들은 어떻게 처리하나.
멋진 일격이다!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맡겨줘.
내 힘이
멋진 일격이다!
잘하고 있어.
때릴 수 있는 녀석이 있나? 너무 붙는데. 잡자.
내가 도와줄게.
잘하고 있어.
헛!
CP가 여유가 있으니까 여차하면 활용을 좀 하죠.
잘하고 있어.
야야. 어? 쟤 왜 안 움직이지?
내 힘이 필요해?
아, 갇혔구나. <laughs> 같은 편이 길을 막아서. 5턴.
명령을 내려주시오.
뭐해?
안 싸워?
이렇게.
갓! 야!
얘 혼자서 처리할 수 있을 거야.
오, 잘하는데?
나머지는 이쪽인가?
뭐 하고 있어?
말만 해.
율리아가 왔어.
범위가 별론데.
하!
오, 잘하는데?
내가 도와줄게.
내가 왔다!
이제 뭐 하면 돼?
추가 병력만 없다면은.
잘하고 있어.
오, 잘하는데?
율리아가 왔어. 자!
내 힘이 필요해?
내가 도와줄게. 뭐든 말만 해.
언제 가지? <laughs>
오, 잘하는데?
멋진 일격이다!
7턴이니까 뭐 시간은 충분할 것 같아 아마도.
다음 명령은 뭔가?
오, 잘하는데?
멋진 일격이다!
준비 완료. 잘하고 있어. 백번.
평소에 잘 안 쓰는 녀석들도 팡팡 쓰면서. 야야.
말만 해.
막턴이죠? 좋아. 두 번째도 별거 없었어요. 알았어 알았어. 대망의 마지막. 보통 하나 정도는 어려운 게 있으니까 이번 판이 어렵겠죠. 가볼까요?
함장님, 함장님, 임무입니다.
어려움. 6턴 이내에 적전멸이고 한 턴이 줄었죠. 그리고 아군이 죽으면 안 돼요. 이번에도 벽이 있으려나? 있네요. 야, 더 악질적으로 있다. <laughs> 이게 뭐야?
뭐해? 안 싸워?
그래, 전에도 이런 거 한번 한 적이 있었던 것 같긴 해. 아, 너무하네. 아, 정말 너무한데?
맡겨만 주세요.
어디 보자.
뭐 하고 있나?
모두 힘내요.
뭐 하고 있나?
뭐해? 안 싸워? 제 노래 들어주세요.
뭐가 한 칸씩 부족한데.
공연 시작할게요.
뭐 하고 있어요?
당신께 가호를.
길을 뚫어줄까? 아, 근데 이렇게 뚫어주면 범위 공격을 못하잖아.
명령하세요.
옆에 길을 뚫어줘야 되나?
맡겨만 주세요. 준비 완료. 헛!
출격 완료다.
오케이.
헛! 레스 갑니다.
얘도 옆에 길을 뚫어주고 싶은데.
모두 힘내요. 제 노래 들어주세요. 다들 힘내.
아, 여기밖에 못 부수나? 이걸 써서. 아, 좀 아까운데.
핫! 모두 내가 도와줄게.
가자. 다 들어가라.
자,
아, 하나 빗나갔어.
내가 도와줄게.
있어요?
당신께 가호를.
그 다음 얘 위에 붙이고.
당신께 가호를.
겁먹지 마.
저게 뭐야?
내가 도와줄게.
자리를 바꿔버렸네요.
날 소환한 게 마스터인가요?
내게 맡겨라.
다 덤벼.
가자.
내가 도와줄게.
강습 먼저 때릴걸. 괜히 한 방 더 맞았죠?
레아스 갑니다.
가자. 겁먹지 마.
그러고 보니까 힐러가 없네.
모두 힘내요.
한 명 더 죽으면 안 되는데. 조심해야지.
맡겨만 주세요.
겁먹지 마.
쟤는 어쩌냐?
망자의 목소리가 가득하군요.
또 바로 자리가 바뀌려나? 가로본능 쓰긴 아깝다. 아껴도 아껴도.
내가 도와줄게.
가자. 겁먹지 마.
일단 CP를 확보해둘까요? 다음엔 녀석들을 위해서
가자.
모두 힘내요.
나올 거야. 이 정도?
내가 도와줄게.
날 소환한 게 마스터인가요?
이번엔 어떻게 때리지?
모두 힘내요.
가자.
날 소환한 게 마스터인가요?
일단 가로본능 한번 긁고
준비 완료. 다들 빛나고 있어요.
뭐해? 가자.
당신께
안 싸워?
시작하자.
가호를.
어디까지 밀 수 있나? 끝까지 밀 수 있네요. 가자.
뭐해? 모두 힘내요.
안 싸워?
하나 남았어.
뭐 하고 있나?
뭐해? 다들 힘내.
안 싸워?
다. 레아스 갑니다.
마나가 없는 게 아쉬운데 얜 나중에 못 잡는 거 아니겠지? 끝에 있는 녀석? 일단 때려놔. 야야야.
뭐해? 안 싸워?
아마 이 녀석들이 마지막 적일 거예요.
가자.
턴은 두 턴 남았고. 어디...
모두 힘내요. 전 뭘 하면 되죠? 제 노래 들어주세요.
별로 마음에 드는 <laughs> 궁극이 별로 없어.
출격 완료다.
내가 도와줄게.
100번?
이 강습이 피가 너무 많은데 일단 써야 될... 잠깐만. 이 각 나오나?
당신께 가호를.
뒤쪽은 다 제거할 수 있는데 전방이 문제네요. 저거는 쟤들이랑 같이 맞추고 싶은데. 아, 아껴도? 지금 안 쓰면 여기도 위험할 것 같고.
날 소환한 게 마스터인가요?
일단 쓰죠.
데스크로! 내가 도와줄게. 맡겨만 주세요.
두 턴.
다들 빛나고 있어요.
얘 먼저 때리면 좋았을 텐데 반각이 있으니까.
준비 완료!
당신께 가호를.
다! 전 뭘 하면 되죠?
진짜 얘 못 잡는 거 아니야? <laughs> 일단 여기 배치해놔. 아, 설마 쟤 못 잡겠어?
시작하자.
모두 힘내요. 아! 차!
회복 좋았어요. 아, 안돼!
덤벼!
안 되는데?
겁먹지 마.
공연 시작할게요.
쟤 잡아놔야겠다.
하! 준비 완료!
스킬 못 쓰네.
내게 맡겨라.
제발 다 들어가 주길.
아!
그렇지.
뭐해?
다들
모두 안 싸워? 핫! 전 모두 뭘 하면
겁먹지 마.
당신께
되죠?
얘만 남았죠?
가호를.
자!
명령하세요.
시간 한 턴 여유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뭐 하고 있어요?
날 소환한 게 마스터인가요?
시작하죠.
당신께 가호를.
또 자리 이동이 되지 않는 한. 아, 가로본능 썼구나.
뭐해? 안 싸워? 레아스 갑니다.
잘 가라. 생각보다는 쉽게 깼네요. 한 번에 못 깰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턴잔이 보통 저랑 안 맞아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오늘의 Time Break 공략 미션도 잘 끝났습니다. 다음에 또 나오면 해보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죠. 수고하셨어요.